안녕하세요. 예, 김기홍입니다. 강의 계획서 보시죠. 예. 어, 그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저는 이제 어, 노무 강의를 한 지 이제 구 년 정도 됐습니다. 구 년 정도 됐고, 예, 연대에서 이제 석, 석사, 박사 과정입니다. 박사 과정까지 하고 이제 아, 논문 쓰기 전에 이제 학교로 가려다가 학원으로 와가지고 학원에서 강의를 하게 됐어요. 예. 그 다음에 그 오른쪽 제일 위에 보시면, 제일 위에 보시면 그 큐알 코드가 세 개 있습니다. 큐알 코드가 세 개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거는 에, 카카오톡 질문하는 큐알 코드입니다. 질문하는 큐알 코드고, 전화번호는 카카오톡 전화번호는 예, 요겁니다. 요걸로 어, 왼쪽에서는 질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카카오 그 아이디는 S A N G 이렇게 상그레미오라는 아이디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디로 들어오셔서 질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픈 카톡방은 제가 주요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오픈 카톡방에 아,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요 오픈 카톡방은 시작을 하면 그 내년에 시험 보시기 직전까지 제가 공지사항이라든지 중요한 파일 같은 거 올려드리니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 최신 판례가 중요한 게 나왔다. 그러면 여기다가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구글 드라이브는 어, 주로 파일 같은 걸 올려드려요. 문제 파일 같은 거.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에 파일을 올려놓고 공지는 오픈 카톡방으로 공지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요 세 가지는 어, 하시기 바랍니다. 저장을 해 두시고, 예, 특히 오픈 카톡방은 그 제가 늘 공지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꼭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이제 저희 과목이 행정쟁송법이죠. 행정쟁송법. 행정쟁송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일 페이지 보시면 그 강의 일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강의 일정이 인문특강입니다. 인문특강. 혹시 안 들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인문특강 안 들으신 분.
입문특강은 꼭 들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제가 수업 시간에 입문특강을 들어, 들으셨다는 걸 전제로 해서 강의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입문특강은 꼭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들으실 시간이 이제, 이제 오늘 저녁밖에는 없죠. 오늘 저녁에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그래야 내일부터 수업이 이제 원활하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입문특강을 안 들으셨다는 걸 전제로 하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내일부터는 입문특강을 들으셨다는 걸 전제로 하고 어, 그렇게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 강좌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으세요. 왜냐하면 입문특강은 지금 들으시고 연기 강의를 들으시고 또다시 들으셔도 좋아요. 아니면 중간중간에 감이 떨어진다. 이게 무료이기 때문에요. 다시 계속 한번 들으시면 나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들으시고 제일 좋은 거는 연기 다 들으시고 나서 연말에 한 번 더 들으시고 그러면 제일 좋아요. 아시겠죠? 예, 그게 제일 좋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하는 연기 평, 어, 평일반, 주말반, 즉 연기 강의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 강의가 제, 제 강의가 일곱 개인데요. 예, 자, 연기 강의는 주로 기본 이론, 이 책으로 기본 이론을 정리하는 겁니다. 이 책으로 기본 이론을, 그게 목표예요. 기본 이론을 안, 거기 보시면 책을 한번 보, 잠깐 보실까요? 이렇게 이십팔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이십팔 페이지에 제이 부라고 해서 행정쟁송법이라고 되어 있죠. 저희 시험 범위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아시겠죠? 여기서부터 끝에까지예요. 여기서부터 끝에까지. 약 백구십 몇 페이지 정도 되죠. 끝에까지가 이제 시험 범위입니다. 그러면 앞에 첫 페이지부터 이십팔 페이지까지, 첫 페이지부터 이십팔 페이지까지는 그러면 뭔가 요 첫 페이지부터 이십팔 페이지까지를 입문특강에서 해요. 아시겠죠? 입문특강에서. 그러니까 입문특강 들으셨, 들으실 때 파일을 뭐 이렇게 따로 받지 마시고 이 책으로 그냥 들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 앞에 있는 이십 몇 요거를 이제 한 네 시간, 세 시간 반 정도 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거기 가서 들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연기 강의는 이제 기본 이론을 충실하게 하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강의 교재는 요거예요. 그 다음에 어, 법전 꼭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시험장용 법전. 그 뭐 다른 과목에서도 필요하죠. 그래서 시험장용 법전 꼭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일기 때는 그럼 뭘 하는가? 일기 때는, 일기는 이제 내년에 진행될 건데요. 일기 때는 거기 둘째 줄에 보시면 쟁, 쟁점정리 행정쟁송법이라는 요 책으로 강의를 합니다. 쟁점정리. 그러니까 요 책은 기본서고 요 책은 요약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연기 때는, 연기 때는 기본 이론을 하고, 기본 이론하고 그 다음에 일기 때는 일기 때는 기본 이론하고 요 똑같이요. 왜냐하면 중 요거하고 요게 조금 다른 게 요거는 자세히 돼 있어요. 아시겠죠? 자세하게 돼 있고 요거는 요약으로 돼 있습니다. 요약으로. 요약으로 돼 있어서 요거는 그러니까 요거 했던 걸 갖다가 다시 한번 빠르게 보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 요게 추가되는 거죠. 추가되면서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동일한 내용을 처음엔 이론을 했다가 기출을 봤다가 나중에 사례도 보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 결국은 결국 마지막은 뭡니까? 결국 마지막은 모의고사로, 그러니까 문제로 결정이 나죠. 어차피 시험장에 들어가면 우리는 문제를 풀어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일기 때는 기본 이론과 기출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기 때는 뭘 하느냐 하면 이 기 때는 모의고사, 모의고사 하고 사례 문제를 풉니다. 모의고사하고 사례 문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모의고사 보고 사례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삼 기 때는 예, 사례 문제만, 본격적인 모의고사 문제만 풀어요. 요게 이제 메인 강좌입니다. 메인 강좌고, 요 앞에 이제 선행하는 학습, 선행하는 학습이 바로 입문 강의고요. 그렇죠? 그럼 여기가 끝나요. 끝나고 나면 여기 한 달 정도가 남습니다. 한 달 정도가 남을 때 뭘 하느냐 하면 실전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실제 시험장처럼 똑같이 동일한 모의고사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 특강 한번. 그러니까 실전 모의고사와 마무리 특강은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정규 강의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어떨 때는 이론으로, 어떨 때는 사례 문제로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자, 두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 어, 이 번에 보시면 두 번 모의고사를 봅니다. 두 번. 저기 제일 마지막 페이지 한번 보세요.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모의고사가 일 회, 회차가 일부터 십사 있는데 오 회에 보시면 시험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십 회도 시험, 시험을 두 번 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뭐 아직 그 행정쟁송법 시험을 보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 회, 십 회 시험을 보는데 사 회차 때, 제가 한 시간 정도 답안 작성 특강을 해드려요. 답안을 어떻게 작성한다라는 걸 특강을 해드려요. 그러면 그 답안 작성 특강을 들으시고 이렇게 두 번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형식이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답안을 어떻게 쓴다. 그러니까 법학 답안지는 조금 다른 과목 답안지하고 약간 달라.